<laughs> 나 드립커피. 응. 드립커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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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응.
몰라.
응. 두 개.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커피 맛있다.
응?
커피 맛있다. 이거 싫은데.
응?
이거 싫은데.
아예 안 먹었어?
이거 완전 살찌는 거야.
살 당신이 쪄, 살 안 쪄.
재미없어, 이제.
그 주차장을 찾아야 돼. 오토바이 주차장이 따로 있나 봐.
거기에? 오토바이 주차장 따로 있대?
모르겠어. 아, 따로 있긴 있네.
먼 거 아니야?
모르겠어. 그리 많이 멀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이 시간에 어차피 차 가져가도 멀리 주차해야 돼. 너무 늦었어, 우리.
안 늦었어. 에버랜드는 언제 가야 사람이 없는 줄 알아? 비 올 때. 비가 부슬부슬 내릴 때. 폭우처럼 온다며.
응.
그러면 안 돼.
응?
그러면 안 돼. 거긴 거의 다 야외 기구잖아. 부슬부슬 와야 돼. 아우, 따뜻하니 좋네.
옷 준다고 그랬어. 하나 IC. IC. 또 옆에 뒤에요. 하나 IC 쪽으로 가면은 많아.
네, 어디로 가야 돼요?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저쪽
네, 그린 E 위로요. 그린 E 알파벳 E 위로 가시면
저 뒤 이쪽으로.
뒤에서
뒤에서 위로 가면 돼. 위로 가라 그랬어.
이만큼 보이는데? 바이크! 자, 내리시죠.
머리 어떡하지?
그냥 두 분 입장하세요.
그럼 우리 이거 팔찌 안 줘? 이제는?
그런 거 없나 봐. 아, 그 팔찌를 껴야 돼. 이게 하고 올려야 되는데?
아니. 스타벅스도 있어. 이야. 콜바셋 있고 커피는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아, 온더보더도 있어.
저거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코로나리따 못 먹어.
코로나. 왜?
코로나리따 그림의 떡이야.
왜? 아, 당신?
나는 감기고 당신 운전해야 돼서 못 먹고. 항상 우리 일반은 허리케인을 탔었지. 허리케인을 일단 패스하고. 근데 오늘 이렇게 봐봐. 애들이 학생들이 요즘에 소풍을 평일날 많이 와가지고 요즘에는 그게 없더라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바이킹 라인이고 독수리 요새.
어.
독수리 요새 줄 설까?
야, 이거 기억이 다 기억하고 있네?
당연하지.
어이구, 똑똑해, 역시.
응.
독수리호세도 지금 사람 많을걸?
저거 다, 아, 저거 독수리 요새 아닌가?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
이거 타, 그래, 당신.
아, 싫어. 이거 안 타.
우리 어린이 타야지.
안 타.
떨려.
야, 이게 얼마 만에 와보는 거야. 한 10년 만에 오는 거 같은데?
10년 넘었지. 10년 넘었지.
바이킹 클리어. 오늘 사람 없을 거라는 기대를 은근히 살짝 했는데 개뿔. 사람 오지게 많고요.
이따 비 올 때 딱 되면은 피신할 거야, 사람들이.
아니면은 우리 조금 천천히 왔어도 돼.
아이, 그러고, 아이, 그냥,
점심시간대쯤 해서. 그래서 밤에 폐장할 때까지 놀면서 사람이 그때 오히려 없어.
천천히 가지 뭐.
천천히. 그럼 여기서 밥을 몇 끼를 먹어야 돼?
좋아?
<laughs> 밥값으로 오지게 쓰겠는데.
하고 뭐 당신이 쏠 거니까 뭐.
나는 안 싸. 이런 거 예뻐, 우산.
그거 알아?
뭐?
어디서더라? 어린아이가 중국에선가? 어린아이가 우산 들고 뛰어다니는 거? 8층인가 어디서?
에? 진짜?
어.
이거 왜 안 해? 이거 왜 안 해?
1시부터네.
1시부터?
어.
그래. 우리 오늘 조금 천천히 왔어도 됐었어.
저기 한번 쫙 내려가면 물 한 번.
아, 이거 저녁을 불살라야겠네.
<laughs>
나 체력을 조금 아껴야겠다.
애껴. 애껴, 애껴.
우리 좀 쉬엄쉬엄 놉시다.
애껴, 애껴.
범퍼카를 타러 왔습니다. 범퍼카, 범퍼카. 러닝타임 너무 짧은 것 같은데?
재밌었어?
아이.
오, 옆에서 옆구리 진짜 많이 치는데?
아, 나 좀 실력이 살아있지?
아? 어.
나 아직 실력이 살아있어.
아.
야, 이거 근데 너무 짧게 태워준다.
대신 빨리 탈 수 있잖아.
나 이따가 이거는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한 캔에 막 5,000원, 6,000원 하는 거 아니야?
하나에 반.
티익스프레스 줄이 얼마나 기나 우리 한번 가봅시다. 밖에까지 줄 서온 것 같습니다.
근데 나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 진짜.
엄살 부리지 마시고요.
아니, 진짜로.
나는 근데 자이로 드롭은 이제 못할 것 같아.
자유로움은 못 타. 나 그때 예전에 3번 연속으로 타가지고 다리 힘 풀렸잖아.
자이로 드롭 못하고,
<laughs>
스마트 줄서기 이용 방법 저거 잘 읽어봐봐. 저거 어플로 뭐 예약하지 않나? 맥주 사러 가서 왜 이렇게 안 와? 어디 간겨? 맥주 공장을 간겨 뭐여. 짠. 맛있다.
응.
맛있다.
얼마인지 알아?
이게 몇 원?
6,500원.
어?
6,500원. <laughs>
6,500원? 한 캔에?
3배야, 3배. 일반 맥주에.
오. 오.
응?
그럼 이게 5,000원? 닭꼬치?
세트. 11,500원, 6,500원. 키오스크로 돼 있어.
그래서 헤맸구나.
아,
그래서 오래 걸렸구나.
학생들 쫙 사는데, 다 타져가지고 한 명씩.
뭐라고?
한 명씩 다. 애들이.
아, 줄이 많이 길었나 보네.
교복이고, 저 교복이고.
이거는 예약을 했거든?
수학여행인가?
109분 후에. 나머지 그냥 다 생으로 줄 서야 돼, 이제.
이거 예약했다고?
이건 예약했어. 100분 후에, 100분 후에.
100분 뒤에 오고?
근데 내가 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 이거 예약 마감됐어.
그럼 거기, 요즘에 파는 거 진짜? 진짜 무서운데?
아, 근데 이거 맛있다. 나 지금 사실 막 음식 맛 잘 못 느끼고 있거든, 지금.
제일 맛있지?
야, 이거 아마존 맥주 이거, 와, 씨, 이거 시중에서 판다고?
CU에서 판다.
입맛이 맨정신일 때 한번 사 먹어봐야겠다.
아마존 C에서 3,500원인가 본데, 그러면.
CU에서 하나에 3,500원? 맥주 먹고 아마존 줄 서러 가볼까?
100분 뒤에 가는 거잖아.
티익스프레스가 100분이고 아마존은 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좋습니다.
아, TX 아마존? 아, 아마존 익스프레스?
<laughs> 그거 몰라? 그냥 우리가 둘 다 직장에 얽매이지 않고 예를 들면 보슬비가 내려. 그럴 때 그럴 때 와. 그 사람 없어. 그때는 50대 중반에는, 아니, 이제 50대 중반에 우리가 티익스프레스 탈 수 있을까?
오토바이 타고 뒤에 타고 이렇게 가는 거야. <laughs> 나 지금 못할 것 같아.
<laughs> 그냥 이렇게 즉흥적으로 어디 떠날 수 있는 그 조건이 너무, 너무 그런 게 되게 하고 싶어. 아, 나 잠 쏟아져.
머리 좀.
아, 잠 온다.
<laughs> 일하면서 좀 걸을까?
아, 졸려온 거. 어?
일하면서 좀 걸을까? 몇 시에 가야 돼?
다 마셨어?
응.
몰라. 다 마셨네. 에버랜드 앱을 깔았잖아. 나 스마트 하잖아.
그랬잖아.
아직 66분 남았잖아.
가자. 우리 일어났어.
아마존 줄 서면 1시간 안에 못할까?
가본 다음에 이제
잠을 깨러 한번 가봅시다.
충전기를 갖고 왔으면은, 케이블만 갖고 왔으면 계속 충전하면 돼.
설마 설마 이거 찍고 있는 거 맞지?
갔다 오세요. 모자 주고 가세요. 모자 주고 가세요. 눈부셔.
네.
우와.
호비 호루라기. 이렇게 앵무새 친구들이 말을 잘할 수 있는 이유는 친구들의 부리 안에 혓바닥이 사람처럼 길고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그런데요. 그렇다고 모든 앵무새 친구들이 말을 잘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앵무새들의 지능과 개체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옆에 있는 금강 앵무새들은 몸집이 큰 만큼 수명도 더 긴데요. 평균적으로 60년에서 80년 정도를 사는 친구입니다. 굉장히 오래 살죠.
이봐. 이거 한 마리씩 먹을까? 당신 한 마리 먹을래?
그래?
한 마리 먹을 거야?
어.
근데 이거 벌써 무게감이 장난 아닌데? 콜라 맛.
콜라.
아, 그거 너무 커서 질려.
그만.
됐어, 이렇게만. 계란 후라이 하나 해줄까?
아니. 사달라면서.
응?
안 끊겠지?
하나 줘? 지금 줘? 이거 <laughs> 그럴까?
어.
잠깐만, 잠깐만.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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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이, 자. <laughs> 맛있다. 근데 나 사실은 아무 맛도 안 나. 씹는 맛. 씹는 맛. 드디어 티익스프레스 들어왔음. 맨 뒤에서 탈 거야. 기다려도 난 맨 뒤에서 탈 거야.
메디가 줄 섰나, 어?
맨 뒤가 더 저기 치열하지.
저봐, 저 피스를 박았는데 저거 괜찮을까? <laughs>
부상 위험이 높은 노약자 및 임산부, 음주자 등의 탑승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노약자, 음주자, 음주자,
또한 척추 및
힘주지?
음주자,
나 술 다 깼어.
경추 관련 질환이나 심혈관계 질환,
지금 불어도 안 나.
척추 질환자.
고혈압 등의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탑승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신 타지 말래. 한번 지나가죠. 지나간다, 지나간다. 우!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선생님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
잠시 후 열차 탑승하실 때 가지고 계신 소지품.
맨 뒤에서 탑시다. 우유! 한번 죽어봅시다. 예. 아, 심장이 갑자기 벌렁벌렁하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드디어 우리 탈 차례, 우리 탈 차례. 우리 탈 차례.
이걸 왜 타?
아? 다리가 달달 떨려. <laughs> 살아왔습니다. 살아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후들덜한 거 타봤다 진짜. 다리 떨려. 역시 티익스프레스 맨 뒤지.
최고.
최고 심박이 128이었어. 다리가 달달 떨려. 저희 가서 한 번 더?
한 번 더?
이제 좀 아니까 괜찮을 것 같아.
한 번 더?
이게 처음에 언제 떨어질지 어떤 감정인, 언제 이렇게 푹 떨어지는지를 잊어버렸잖아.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더 무서워가지고.
나 목 아파. 목 아파.
짠.
진짜 맛없어.
난 어차피 아무 맛을 못 느껴. 차라리 그냥 폭립에 감자튀김을 시킬 걸 그랬어. 맛이 없다며.
맛으로 먹어?
자본주의 맛으로 먹는 거지. 그래서 오늘 사람 없긴 없네.
힘들다.
힘들어? 누워서 자고 싶지? 어디에 가면 누워 잘 수 있을까?
없어.
옛날에 여기 에버랜드 극장 있었는데.
응.
입구에.
그러니까 그것도 입구 쪽에.
텐션이 좀 떨어졌지 당신 지금.
한 누워서 한 30분 정도 잤으면 좋겠다.
뭔가 감자튀김이나 막 이런 거 먹고 싶어.
나는 진짜 약간 맵고 짠 게 좀 들어가야 돼. 나 진짜 외국 가서는 오래 못 살 것 같아.
안 돼. 왜 못 살아? 할라피뇨 먹어, 할라피뇨.
자, 이제 올라간다. 내릴 준비하자. <laughs> 내릴 준비해야지. 우리가 저 미친 걸 탄 거야, 저 미친 것들, 저 완전 내려보자, 봐봐.
오, 내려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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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다.
와, 진짜 랜디는 작품이야.
또 내려가다, 내려가다. 예. 벌써 다 왔나봐. 이야, 이거를 위해서 이거를 만들었다고? 말도 안 돼. 벌써 내릴 때가 됐어. 곤도라 겁나 빨리 내려. 곤도라 안녕.
타자마자 내려야 돼. 빨리 그러니까 앉자마자 내릴 준비해야 돼.
엉덩이 대자마자 때리네. 겁나 빨라. 감사합니다. 유. 아메리카노 먹을까? 자업을 먹을까?
바보.
자업을? 단 걸 많이 먹었다고? 아메리카노 먹을까? 우리가 단 걸 뭘 먹었는데? 젤리?
젤리만 생각.
아, 애기들 이제 슬슬 집 갈 시간인가?
이제 갈 시간이야, 이제.
갈 시간이야? 이제 애들이 더 빠지고 없어? 그 우리의 세상이야?
어.
예.
C-70번 고객님.
아우, 아무 맛도 안 나. 아, 이놈의 감기. 아, 나 약 먹어야 된다. 여보세요? 추러스 없어?
이게 바로
추러스가 왔습니다. 예.
3.5km를 걸어갔다 왔어 지금.
근데 추러스가 원래 이렇게 얇았어?
내가 씨를 사왔어.
그리고 원래 추러스가 이렇게 겉에가 딱딱한가?
진짜 좀 얇아 보인다.
옛날 맛이 아니야. 그치? 여기 추러스가 회전율이 없는 데인가? 응, 쓰지도 않았는데. 자, 2차전 다시 들어왔습니다. 우리 이제 다시 새로 시작이야. 리셋. 티익스프레스 다시 한번 타러 갈까?
다리 힘 안 풀렸어?
힘이 다시 충전됐지.
아.
힘 풀린 게 다시 들어왔지. <laughs> 얘가 무섭진 않을 것 같아. 360도 돌아? 주머니에 동전 다 빠지겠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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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네, 도네. 아니, 동전자, 동전자, 동전자. 오, 동전자, 동전자.
어, 이거 심한데 저거?
와, 와, 와. 아, 제 의외의 복병이었어. 아, 머리 아파. 저거 타자. 트위스트 타러 갑시다. 저것도 줄 알면 없이 그냥 타네.
한번 보고. <laughs> 보고 타는 건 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게 맨 위로 올라갔을 때 높이감이 장난 아니네.
그니까.
와, 우리 옛날에는 왜 이런 거 안 탔지? 초록초록해. 가기 전에 티익스프레스 한 번 더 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짜, 다시 나갈래.
생각보다 당신 더 약한데?
중년이야.
귀여우고. <laughs> 이거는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뭐 어떻게.
지나가면서 판다하고 악수 한번 하고 가는 거 아니야?
<laughs>
괜찮아. 판다가 우리를 관람할 거니까. <laughs>
근데 생각보다 털이 완전 하얗진 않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나무에 올라왔어. 아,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은근 귀여워. 저쪽 팬더는 저쪽에는 뭐 있나 보자. 저거 그냥 인형의 탈을 쓴 무언가가 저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 귀엽다.
응.
아주 뭐야, 당근 먹어, 당근. 와, 미치겠다. 아, 이거 진짜 귀엽다. 대박 귀엽다. 진짜 귀엽다.
응.
와, 저거를 깨물어 먹을 수 있다는 치아가 대단하다. 이가 진짜 대단한데?
응.
와. 이파리를 먹는 게 아니라 저 개를 먹네, 개를.
설마 저거 다 먹는 거야?
<laughs> 어머, 어머, 사람 같아. 어머, 어머.
아, 사람 같아.
응, 그치. 여기 있던 애가 아까 아이바오라 그랬나? 여기는 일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여기 로스트밸리는 우리가 한참 다닐 때는 없었어.
응, 없었어.
우리 낙타 친구들 등 뒤에 봉이 하나면 단봉 낙타, 두 개면 쌍봉 낙타. 우리 낙타 친구들 봉 안에는요, 물이 아닌 지방으로 가득 차 있어요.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면서 사막에서 약 한 달간 아무것도 먹지 않아도 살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아, 얘네가 알파카야?
우리 친구들 두번 받아주세요.
어, 알파카 되게 웃기게 생겼어.
그럼 저희 동굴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어머, 쟤 생긴 거 봐.
출발.
어머.
기린 친구들 간식 주면서 한번 불러볼게요. 간식 먹자.
어, 온다, 온다, 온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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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우와, 우와.
개미핥기 다음으로 긴 혀 가진 친구들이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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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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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 친구들 목뼈, 사람의 목뼈와 똑같은 7개의 목뼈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아까 그 코뿔소 오줌 누는 걸 못 찍었네. 와, 무슨.
나 왜 안 찍고 있냐?
자, 안전하게 하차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 너무 멀어서 어차피 안 잡히지. 서 있으면 안 되잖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발판 조심해서 하차해주세요. 잘 가요. 감사합니다. 저희 에버랜드 10시까지 운영하고 있고요.
재밌었어?
어, 재밌었어. 아, 난 진짜 아직도 앤가 봐. <laughs> 어, 재밌어.
왜?
너무 재밌어. 이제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좋습니다. 가볼까?
여기 타라고?
어, 벌써 젖어 있는데?
<laughs> 와우. 안 젖고 내리기?
어.
안 젖고 내리기. 근데 뭔가 약간 아쉽지 않아? 안 젖으니까? 우와! 우와! 마리스가 됐어! 와, 이런, 이런, 이런. 저, 애기 엄마. 저 진짜 다 젖으셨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거 옛날 이거 동영상 찾아보면 되게 웃긴데.
내가 공 좀 던진다 하시는 손님분들께서 한번 도전해보세요. 한 볼만 성공하셔도 위에 보이는 짐볼 인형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 뜨거워. 아우.
저 음식물 탑승 전까지만 다
어.
아, 안에서 빨리 먹으면 돼.
드셔주시면 되세요.
기다림의 시간은 끝났어.
응?
20분 기다렸어, 20분.
아, 이 시간 쟀어?
아까 한 7시 10분쯤에 기다렸어. 네네네네. 두 명이요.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저거 타고 가겠습니다. 오, 다 젖었어. 근데 다 젖었어. 오, 오. 어쩌면 좋아. 당신은. 당신 많이 안 젖었네.
당연하지.
이거 엄청 재밌네. 진짜 굵고 짧다.
아니, 아까 후진이 너무 재밌었어.
야, 진짜 반전이었어. 후진으로 떨어지는 거.
근데
야, 오늘 최고 하이라이트네.
이제 무서워서 놀이기구 못 타니까 힘들어.
와, 아, 너무 재밌다. 이게 지금 오늘 탄 거 중에 제일 재밌다. 아, 근데 이거 어떡하지, 진짜?
뒤로 떨어지는 게 너무
와, 씨. 너무 다 젖었는데? 오. 궁뎅이 다 젖었어. 와, 누가 보면 나 오줌 싼 줄 알겠다. 지금 현재 시간 7시 45분. 우리 거의 한 10시간을 놀았네. 아직 죽지 않았어. 더 놀 수도 있을 것 같아. 오늘의 소감.
힘들어.
힘들어? 아이, 같이 못 놀겠네, 우리 남편. 체력 쓰레기야.
체력 때문에 있는 게 아니라 놀이기구 한번 탈 때마다 기운이 빠져.
다리 빨리 풀려? 안 되겠네. 어트랙션 쓰레기야. 어스야, 어스. 와, 근데 밤에 불 켜지니까 훨씬 예쁜데. 그치?
어때? 다시 3차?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갈까? 다시 들어갈까? <laughs> 역시 야경은 멋있어. 내가 오늘 컨디션이 좀만 더 좋았으면 더 신났을 것 같은데. 나가는 문도 예뻐.
우리가 아까 C존이었어. 아, B존인가?
저기는.
어딘지 위치도 모르고 자기 주차한 데가.
원래 이렇게 살짝 헤매치고 그러는 거야.
<laughs> 그치, 헤매는 게 또 우리 또 허당 김 선생의 매력이지.
원래.
아, 진짜 여기 봐. 야경 에버랜드 짱이야. 멋있어, 예뻐, 예뻐. 감기약까지 먹어가며 투혼해서 놀았어, 오늘. 아주 잘 놀았지, 아주. 에버랜드 잘 놀다 갑니다. 안녕. 오빠 달려! 가자!